요즘 집안 꾸미는 재미에 푹 빠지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그냥 예쁜 식물 하나 들여놓는 것만으로도 우리 집 재물운이나 건강운, 심지어 부부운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어요? 오늘은 꼭 집안에 두면 좋은 식물 3가지랑 오히려 두면 복이 막힐 수 있는 식물 3가지를 침실, 주방, 화장실처럼 우리 생활에 가까운 공간별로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풍수 인테리어, 행운 식물, 건강운에 좋은 식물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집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바라신다면 지금 아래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우리 집에서 키우는 행운 식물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댁에도 행복과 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예전부터 집안이 밝아야 복이 들어온다 는 말씀 많이 들으셨죠? 풍수라는 건 바로 이런 지혜에서 나온 거예요. 집안에 흐르는 보이지 않는 기운, 즉 에너지를 잘 다스려서 우리 가족 모두에게 좋은 일이 생기도록 하는 동양의 전통적인 방법이랍니다. 특히 식물은 그냥 보기 좋은 장식이 아니라 집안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아주 소중한 존재예요. 살아있는 식물은 그 자체로 기운이 넘치고 집안 구석구석 정체된 기운을 싹 돌려주고 부족한 에너지도 채워줍니다. 그래서 어떤 식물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우리 집의 복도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거실에 초록 식물을 두면 집안이 훨씬 환해지고 가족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손님 오셨을 때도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식물의 크기, 색깔, 그리고 놓는 위치에 따라 집안 분위기와 복의 흐름이 달라지니까 우리 집에 맞는 식물을 잘 골라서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겠어요. 또한 식물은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서 실내의 탁한 공기를 맑게 해주고 습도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내 공기가 쾌적해지면 자연스럽게 가족 건강과 마음에도 좋은 변화가 찾아오죠. 초록색 식물은 눈에도 편안함을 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풍수에서는 색감도 중요하게 보는데 초록색은 성장과 활력을 상징해서 집안의 부족한 기운을 채워준다고 해요. 그리고 식물은 집안 기운의 방향을 바꾸는 역할도 해요. 날카로운 모서리나 기운이 빠져나가는 창문, 현관 근처에 식물을 두면 기운의 흐름이 부드러워져서 재물운, 건강운, 인간관계운 등 다양한 운세에 좋은 영향을 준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식물을 잘 활용해서 공간의 기운을 조율하고 부족한 기운을 보완하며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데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결국 식물은 집안 풍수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공간의 에너지를 살리고 우리 가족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든든한 복덩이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침실에 어떤 식물을 두면 좋을지 고민되시죠? 저는 꼭 스투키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침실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몸과 마음을 편하게 쉬는 곳이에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침실을 음기가 많은, 즉 조용하고 안정이 필요한 공간으로 봅니다. 이런 침실에는 기운이 너무 강한 식물이나 가시가 있거나 색이 너무 화려한 식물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스투키만큼 침실에 잘 어울리는 식물도 드물답니다. 스투키는 산세베리아의 한 종류인데 잎이 곧게 위로 쭉 뻗어 있어서 방에 놓으면 한결 정돈되고 안정된 느낌이 들어요. 무엇보다 스투키의 큰 장점은 침실에 부족하기 쉬운 양기를 살짝 더해주면서도 전체적으로 기운을 부드럽게 순환시켜준다는 거예요. 침실의 음기가 너무 강하면 무기력해지거나 기분이 가라앉을 수 있는데 스투키가 그 균형을 잘 맞춰줍니다. 또 스투키는 밤에도 산소를 내뿜는 아주 특별한 식물이에요. 보통 식물은 낮에만 산소를 내놓지만 스투키는 밤에도 실내 공기를 맑게 해주니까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불면증이나 피로를 자주 느끼시는 분들께도 참 좋아요. 관리도 정말 쉬워요. 햇빛이 조금 부족해도 잘 자라고 물도 자주 안 줘도 되니까 바쁘신 분들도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나 유해물질도 잘 빨아들여서 침실 공기를 한결 쾌적하게 만들어줘요. 정리하자면 스투키는 침실의 기운을 부드럽게 돌려주고 음양의 조화를 맞춰주며 숙면과 건강운까지 챙겨주는 고마운 식물이에요. 침실에 예쁜 화분 하나 놓아두시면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이고 가족 모두의 건강과 복까지 챙길 수 있으니 꼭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런데 침실에 어떤 식물을 두면 복이 달아나고 숙면을 방해하며 집안의 좋은 기운까지 막을 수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선인장이에요. 침실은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고 마음을 편하게 쉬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이 방에 어떤 식물을 두는지 정말 신경 써야 한다고 해요. 선인장은 아무리 작고 예뻐도 침실에는 절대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시죠? 선인장은 뾰족한 가시가 특징인데 풍수에서는 이런 가시를 살기라고 해서 날카롭고 불안한 기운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이런 날카로운 기운이 침실에 있으면 방 안에 평온한 기운이 흐트러지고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실제로 선인장 같은 가시 식물은 부부 사이에 괜히 긴장감이 생기거나 감정이 쉽게 상하고 불면이나 예민함이 더해질 수 있다고도 해요. 또 어떤 분들은 선인장이 사람의 기운을 빼앗는 에너지 뱀파이어 역할을 할 수 있다고도 설명합니다. 그래서 침실에는 선인장은 피하는 게 좋고 부드러운 잎을 가진 식물이나 공기를 맑게 해주는 식물이 훨씬 더 잘 어울린답니다. 혹시 선인장을 키우고 싶으시다면 침실보다는 현관 밖이나 베란다처럼 외부와 연결된 공간에 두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런 곳에서는 선인장이 밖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집 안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도와준다고 하니까요.
정리하자면 침실에는 부드럽고 공기정화에 좋은 식물을 두시고 선인장처럼 가시가 많은 식물은 꼭 피하셔야 우리 가족의 평온과 건강 그리고 부부 사이의 화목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주방에 어떤 식물을 두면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는 바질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주방은 우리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에요. 풍수에서는 주방의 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른다고 보는데 이 불의 기운을 잘 다스려야 집안 운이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방에는 그 기운을 부드럽게 해주고 복을 불러오는 식물이 필요하죠. 그 중에서도 바질은 정말 으뜸이에요. 바질은 허브 중에서도 향이 아주 좋고 생명력이 넘치는 식물이에요. 주방에 바질을 두면 불의 강한 기운을 순하게 만들어주고 공간 전체에 신선한 기운을 퍼뜨려줍니다. 풍수에서는 바질이 건강운과 재물운을 한꺼번에 끌어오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서 집안에 복이 들어오길 바라는 분들께 딱 맞는 식물이에요. 또 바질은 요리할 때 바로 따서 쓸 수 있으니 실용성도 최고죠. 신선한 바질 향은 음식 맛을 살려주고 주방 공기도 맑게 해준답니다. 바질은 햇빛이 잘 드는 창가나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면 더 잘 자라고 식물의 생기와 함께 집안의 좋은 기운도 활기차게 돌아요. 바질의 푸른 잎은 오행 중 목의 기운을 보태주어서 주방의 균형을 맞추고 가족 건강과 재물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바질 외에도 금전수, 행운목, 로즈마리 같은 식물도 주방에 잘 어울리지만 바질은 실용성과 풍수 효과를 모두 챙길 수 있는 대표적인 식물이에요. 주방에 바질 하나만 두어도 건강과 복 그리고 기분 좋은 향까지 모두 누릴 수 있으니 꼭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 이와는 반대로 주방에 절대 두면 안 되는 식물로 디펜바키아가 대표적입니다. 디펜바키아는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고 공기 정화에도 도움이 되지만 줄기와 잎에 강한 독성이 있어 풍수적으로는 공간의 기운을 탁하게 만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조리 공간과는 상극으로 여겨지며 건강운과 재물운을 해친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실제로 디펜바키아는 옥살산칼슘이라는 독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실수로 잎이나 줄기를 섭취할 경우 입과 목이 붓고 혀가 마비되거나 심할 경우 호흡 곤란이나 질식 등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으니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주방에 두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풍수에서는 독성이 강한 식물이 주방의 기운을 흐리게 하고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에 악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아무리 잎이 크고 아름다운 관엽식물이라도 디펜바키아처럼 독성이 있는 식물은 주방뿐 아니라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론적으로 주방에는 건강과 재물운을 부르는 바질 같은 허브 식물을 두고 디펜바키아처럼 독성이 강한 식물은 반드시 피해야 가족 모두의 안전과 풍수적 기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 식물을 두는 걸 생각하면 많은 분들이 굳이 거기까지? 라고 하실 수 있지만 풍수에서는 화장실이 집안 기운이 빠져나가는 통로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어떤 식물을 두느냐가 재물운이나 건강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단순히 습도에 강한 식물만 고르는 게 아니라 화장실의 특성과 잘 맞으면서도 풍수적으로 좋은 역할을 해주는 식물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가장 추천드리는 식물이 바로 아글라오네마입니다. 아글라오네마는 동남아시아 습지에서 자라는 식물로 빛이 부족하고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도 아주 잘 자라요. 그래서 햇빛이 잘 들지 않는 화장실에서도 싱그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선정한 공기정화 식물로도 유명할 만큼 공기 중 유해물질을 정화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음이온 발생량도 많아 실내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 풍수적으로는 아글라오네마 잎의 독특한 곡선 무늬에 주목하는데 이 무늬가 정체된 기운을 순환시키고 탁한 기운을 걷어내는 흐름을 만들어준다고 해석합니다. 잎이 둥글고 끝이 부드럽게 말려 있어서 공간에 긴장감을 주지 않고 에너지를 부드럽게 퍼뜨릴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실제로 아글라오네마의 꽃말도 부귀, 행복, 행운이라서 집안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의미가 있습니다. 배치는 세면대 옆이나 변기 근처, 욕실 수납장 위처럼 눈에 잘 띄고 물이 직접 닿지 않는 곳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이 부족해도 잘 자라고 관리도 까다롭지 않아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똑똑한 식물이에요. 단 과습만 피하고 통풍을 신경 써주시면 오래도록 싱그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화장실에 아글라오네마를 두면 공간의 기운을 순환시키고 탁한 에너지를 걷어내면서 건강운과 재물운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관리도 쉽고 보기에도 예쁜 아글라오네마로 화장실 풍수 인테리어에 도전해보세요. 그렇다면 화장실에 절대 두면 안 되는 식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고무나무입니다. 고무나무는 넓고 풍성한 잎, 뛰어난 인테리어 효과, 그리고 공기정화 능력 덕분에 집안 곳곳에서 사랑받는 식물입니다. 풍수에서도 고무나무는 둥근 잎이 좋은 기운을 모으고 재물운을 높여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 거실이나 현관, 사무실 등에 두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장실만큼은 반드시 피해야 할 공간입니다. 그 이유는 고무나무가 가진 정체의 기운 때문입니다.
고무나무의 두껍고 넓은 잎은 기운을 머금고 한 곳에 오래 머무르게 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풍수에서는 화장실을 기운이 빠져나가는 통로, 즉 탁기와 습기가 머무는 곳으로 해석하는데 여기에 고무나무처럼 기운을 무겁게 고이는 식물이 더해지면 공간의 흐름이 더욱 답답해지고 운기가 눌릴 수 있습니다. 특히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좁은 화장실일수록 고무나무는 건강운과 재물운까지 막는 벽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고무나무는 습기에 약한 뿌리 구조를 가지고 있어 화장실처럼 습한 환경에서는 생장이 불균형해지고 병해에도 취약해집니다. 풍수적으로도 화장실에는 기운을 순환시키고 탁기를 걷어내는 식물이 필요하지 기운을 눌러버리는 고무나무는 오히려 집안 전체의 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고무나무는 거실이나 현관, 동남쪽 등 재물운을 부르는 공간에 두는 것이 좋으며 화장실만큼은 꼭 피해야 할 식물입니다. 아무리 예쁘고 풍성해도 화장실에 두면 오히려 건강과 재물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풍수에서 식물은 단순히 집안을 꾸미는 소품이 아니라 집안의 기운을 순환시키고 운을 바꿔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물이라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오히려 탁한 기운이 쌓여 건강운이나 재물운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몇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시든 잎이나 마른 가지는 바로바로 제거해야 합니다. 시든 잎은 죽은 기운, 즉 음기가 머무는 부분이기 때문에 방치하면 집안 전체에 탁한 에너지가 쌓입니다. 이는 집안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운까지 막힐 수 있으니 식물을 자주 살펴보고 시든 부분이 보이면 즉시 잘라내어 항상 싱싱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식물 잎에 쌓인 먼지는 자주 닦아주세요. 식물 잎은 공기 중 먼지와 오염물질을 흡착하지만 먼지가 쌓이면 광합성이 잘 안 되고 식물이 내뿜는 좋은 기운도 막히게 됩니다. 풍수적으로도 먼지는 기운의 흐름을 방해하는 장애물로 여겨지므로 젖은 천이나 분무기로 주기적으로 잎을 닦아주면 공간의 에너지가 더 활기차게 순환됩니다. 셋째, 공간에 맞지 않는 과도한 크기의 식물은 피하세요. 작은 방이나 협소한 공간에 너무 큰 식물을 두면 식물이 공간의 에너지를 지나치게 흡수해 사람이 받아야 할 기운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넓은 공간에 너무 작은 식물을 두면 식물의 효과가 미미해져 풍수적 이점을 제대로 누릴 수 없습니다. 거실에는 중간 크기의 관엽식물, 침실이나 화장실에는 아담한 크기의 식물이 적합합니다. 식물의 크기와 배치 높이 그리고 공간과의 조화를 꼭 신경 써서 배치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뾰족한 잎이나 가시가 많은 식물, 아래로 축 늘어진 덩굴식물, 생기가 없는 조화나 드라이플라워 등은 풍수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결국 식물을 잘 관리하고 알맞은 공간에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이 맑아지고 가족 모두의 건강과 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세요. 이 밖에도 식물의 화분 상태나 배수, 물주기 같은 기본적인 관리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풍수에서는 식물이 잘 자라고 건강해야 집안의 운도 함께 올라간다고 보기 때문에 식물의 생명력과 활력이 넘치도록 정성껏 돌봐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식물 하나하나가 우리 집 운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작은 정성이 쌓이면 집안의 기운이 맑고 활기차게 순환돼서 건강운, 재물운, 인간관계운까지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 집 한구석에 풍수 식물 한 그루만 바꿔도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식물 중에 이미 키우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드리고 싶은 식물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저에게도 큰 힘이 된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집안의 복을 부르고 건강과 재물운을 높이는 다양한 풍수 인테리어 꿀팁을 꾸준히 알려드릴 테니 함께 행운 가득한 공간 만들어가요. 오늘도 좋은 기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